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은 꽤나 복잡한 운명을 지닌 양산기 마라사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마라사이는 원래 제타 건담 애니메이션에서 티탄즈의 양산기로 등장했지만 사실 이 기체는 개발 단계부터 정치적으로 이용되었고, 이후 마라사이를 사용한 단체들을 보면 어딘가 일치되지 않는 모순적인 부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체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마라사이와 관련된 아이러니한 우주세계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2005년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UC 마라사이 건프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마라사이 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지난주 영상이었던 네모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에우고의 건담 마크2 강탈작전 성공으로 무버블 프레임을 입수한 애너하임은 강력한 군부 세력 티탄즈에 대항하는 에우고를 위해 무버블 프레임과 건다리움을 적용한 신형 양산기의 설계에 들어갔는데요. 지온계 기술자들을 주축으로 개발된 이 기체가 바로 마라사이의 프로토타입에 해당되는 물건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무언가를 눈치챈 티탄즈가 에우고와 커넥션이 있는 것이 아닌지 애너하임을 추궁해왔고, 정치적 압력을 느낀 애너하임은 에우고에 공급할 예정이었던 신형 양산기를 티탄즈에 넘기는 정치적 딜을 시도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티탄즈가 이 딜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마라사이가 티탄즈의 양산기로 채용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티탄즈의 마라사이를 볼 수 있게 된 것인데요.
묻고 더블로 가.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이 사건은 여러가지 방면에서 모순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일단 티탄즈는 지구 엘리트주의를 내세우며 우주 출신 인물들을 완전 배제했던 조직으로 기체조차 지구연방 순혈주의를 고집, 연방군의 자체 기술만 사용해 건담 마크2를 만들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랬던 티탄즈가 지구연방 외부 기업인 애너하임이 그것도 지온계 기술을 잔뜩 넣어 만든 기체를 자신들의 양산기로 받아들인 것이었죠. 게다가 티탄즈가 제공한 적이 없는 무버블 프레임이 마라사이에 적용되어 있다는 것은 에우고가 자신들로부터 훔쳐간 건담 마크2를 애너하임이 제공받았다는 명백한 증거가 되는데, 티탄즈는 이것을 빌미로 애너하임을 더욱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신형 양산기를 그냥 제공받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미 이 사건에서 티탄즈가 내세우는 지구 우월주의나 반지온 사상은 결국 허울뿐이고, 사익을 위해 자신들의 가치에는 눈을 돌리며 병력을 키워 몸을 불리는 데만 관심이 있는 놈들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이 사건에서 파악할 수 있는 것은 티탄즈의 실체 말고도 더 있습니다. 바로 이쪽 애너하임에 대한 부분이죠. 1년 전쟁 이후 지온계 기술을 빨아들이며 방산업계의 거물이 된 애너하임은 건담 개발 계획을 통해 순식간에 모빌슈트 개발 산업의 중심에 섰고, 개발이 중지된 4호기를 개조해 지온 잔당에 넘겨주는 등 이념이 아니라 돈을 보고 가는 그야말로 먹이업다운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이후 데라즈 분쟁의 여파로 기껏 만든 건담 시작기들의 데이터가 말소 처분되었지만 하이잭 등을 생산해 납품하는 등 방산산업에서 완전히 밀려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 이후 득세한 티탄즈가 애너하임을 신규 기체 개발 사업에서 제외시켜버리자 그들은 티탄즈의 반대 세력인 에우고의 자금과 기체를 대기 시작했는데요. 자신들을 밀어내는 티탄즈가 계속 세를 키우게 되면 결국 언젠가는 진짜로 완전히 방산산업에서 밀려날 수도 있기에 반대 세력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티탄즈를 견제하려고 했던 것이었죠. 그러니까 애초에 애너하임이 에우고를 지원했던 것은 티탄즈의 압제에 대항하는 에우고가 정의로워서가 아니라 티탄즈가 없어지거나 규모가 작아지는 쪽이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었기 때문이고, 애초에 목적이 이랬기 때문에 티탄즈의 압박을 딱히 견디지 않고 그냥 마라사이를 슬쩍 내준 것이었죠. 역시 애너하임이라는 기업이 어떤 놈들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 우주세기사 전체로 확장하면 박쥐놈들 같은 애너하임의 면모를 볼 수 있는 기체는 마라사이 말고도 아까 말씀드린 가베라 테트라나 유니콘 등장기체 시난주 등 여러가지를 들 수 있죠. 자, 아무튼 마라사이와 관련해 또 모순적인 점은 기껏 애너하임을 압박해서 생산성까지 고려하면 동시대 가장 훌륭한 양산기라고 할 수 있는 마라사이를 받기로 해놓은 티탄즈가 정작 애너하임의 생산 공장이 있는 폰브라운과 그라나다를 공격하는 바람에 지들이 쓸 양산기의 생산 라인을 멈추는 결과를 낳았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마라사이는 그리프스 전쟁 당시 양산형 기체들 중 가장 뛰어난 가성비를 가진 우수한 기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산량이 많지 않을 수밖에 없는 기체였습니다. 게다가 그리프스 전쟁 이후 티탄즈를 정리한 지구 연방이 티탄즈의 잔재를 지우기 위해 그들이 사용하던 기체를 모두 폐기해버리면서 마라사이는 우습게도 지온 공화국에 납입되었는데요. 이후 하만칸이 이 마라사이들을 몰수하면서 결과적으로 네오지온에서 마라사이를 운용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반란을 일으킨 그래미가 이 마라사이들을 훔쳐가서 운용하게 되면서 더블제타에서는 그래미군이 사용하는 회색 마라사이가 등장하기도 했고, 이후 유니콘에서도 지온전당이 사용하는 녹색 마라사이가 등장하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시작부터 다시 돌아보면 마라사이는 애너하임의 지온계 기술자들이 반연방그룹 에우고를 위해서 만든 기체였는데 정치적인 이유로 티탄즈에서 사용하게 되었고, 전쟁 이후 또 정치적인 이유로 지구연방에 버림받아 네오지온으로 넘어간 기체로 모순으로 번복된 특이한 이력과 왠지 돌고 돌아 제자리를 찾은 듯한 특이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수납 시 충전이 안되는 대신 길이를 늘린 독특한 빔사벨과 하이잭부터 사용된 제식 빔라이플을 채용해 실전에 맞춰진 안정적인 전력을 갖춘 기체였음에도 그 성능에 비해서 역사에서의 비중이 적어진 비운의 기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마라사이의 역대 건프라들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나온 제품은 구판 144분의 1로 두 가지 사출색으로 기본적인 분할을 해준 제품이었습니다. 빔라이플의 이팩 탈착이나 우측 어깨 실드의 가동 등 특징적인 기믹을 살려준 설계였는데요. 아무래도 구판 제품이다 보니 이 기믹을 위해 들어간 조인트 부분의 강도가 좀 부족해서 조금 헐렁한 느낌이 들었고, 전반적인 조향과 가동성은 구판의 평균적인 수준이었다고 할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또 특이하게 220분의 1 제품이 나와있는 기체이기도 한데요. 제타 220분의 1 스케일 제품군은 당시 기술력으로는 큰 제품에 적용할 수 없었던 스냅 타이트를 시험하기 위한 라인업이었고, 그래서 출시된 기체의 종류수도 적었는데 비중이 적은 양산기 마라사이가 이걸로 발매된 건 좀 의외인데요. 그런 만큼 마라사이에 이런 제품이 나왔었다는 사실 자체가 뭐 의미는 있겠죠. 어쨌든 당시에는 나름 획기적이었던 스냅 타이트 제품이고 작은 스케일치고 나쁘지 않은 프로포션과 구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발매된 제품은 2005년에 나온 하이그레이드 UC입니다. 발매된 지 벌써 20년이 지난 제품이고 별다른 기믹이 들어가지도 않았지만 조형과 프로포션 그리고 사출색 이렇게 기본에 충실한 제품으로 초창기 발매된 하이그레이드 UC 제품들 중 손에 꼽을 수 있는 명품 건프라입니다. 가동성은 약간 애매하지만 관절 강도는 뭐 이 정도면 아직 괜찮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오래된 제품인 만큼 아다리가 잘 안 맞거나 금형이 뭉툭한 부분도 좀 있긴 한데 든든해 보이는 조형 자체가 무척 잘 나왔고, 또 일단 가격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단점이 눈에 띄더라도 여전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또 이 제품은 유니콘 애니메이션에 맞춰 유니콘 컬러 베리에이션 제품도 나와 있는데요. 작중의 설정에 맞춰 얍스레이의 페다인 라이플과 함브라비의 바다뱀이 동봉되어 있고 사출색이 국방색 계열로 바뀐 단순 베리에이션 제품이지만 반갑게도 일반판으로 나와준 데다가 이 색 변경만으로 한층 양산형다워진 제품이라 올드 팬분들이시라면 좋아하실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마스터 그레이드 마라사이는 빨간 버전 하이그레이드 기준 7년 뒤인 2012년 발매되었는데요. 제타 건담 기체들 중 빨리 발매된 편이었던 하이그레이드 UC와 달리 MG 마라사이는 오히려 좀 느리게 발매된 편이었는데 늦게 나왔다고 퀄리티가 좋은 건 아닌 제품이었습니다. 일단 그래도 마스터 그레이드니만큼 색분할이 하이그레이드보다 더 나아졌고 가동 기믹도 몇 가지 추가되어 있긴 한데요. 하지만 자쿠2 2.0의 것을 일부 재탕한 프레임 부분은 원본보다 다운그레이드 된 듯한 단순화된 디자인이었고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어딘지 애매하게 밸런스가 좀 나간 듯한 느낌이 드는 물건이었는데요. 복잡스러운 것 없이 기본에 충실하다는 점은 하이그레이드 UC와 비슷한 방향인데 MG치고 부품수가 적고 조립이 쉽게 설계되어 마스터그레이드 특유의 묵직하고 끈덕진 조립감을 원했던 팬들에게는 다소의 아쉬움을 남긴 물건이었습니다. 뭐 아무튼 다음에는 MG로도 유니콘 컬러 베리에이션이 나왔는데요. 일반판이었던 하이그레이드와는 다르게 얘는 푸반 한정으로 발매되긴 했지만 하이그레이드처럼 페다인 라이플과 바다뱀을 넣고 사출색을 바꿔준 구성이라는 건 비슷했고요. 한 가지 특이한 점이라면 여기 들어있는 추가 무장의 원래 주인인 갸브스레이와 함브라비가 아직까지도 MG로 발매되지 않았다는 점이 되겠네요. 자, 나름대로 팬들에게 인지도도 있고 지온계 양산기를 좋아하는 팬들에겐 인기도 있는 편인 기체치고는 발매된 건프라 개수가 별로 안 되는데, 아오지에 등장하는 마라사이의 프로토타입 로제트와 그 강화형인 댄딜라이언, 그리고 리부트 버전 어드밴스드 마라사이 등이 존버하다 보면 언젠가 발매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라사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쪽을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이그레이드 UC 마라사이를 조립해보도록 합시다. 제품 발매가 오래된 만큼 동라인업 리바이브 버전들이 아닌 구버전스러운 스타일의 박스 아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복잡할 것 없이 기본에 충실한 제품인 만큼 부품은 그리 많지 않은데요. 그래도 여기저기에서 설계에 신경을 쓴 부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머리 뚜껑 부분은 통짜로 사출되어 중앙을 가로지르는 불편한 접합선이 없고, 블레이드 안테나 부분은 연질로 사출되어 가지고 놀다 뿔이 부러지는 불미스러운 일을 사전에 방지했으며, 또 육중한 다리 부분의 장갑이나 손 부품에서 확인할 수 있는 독특한 분할 구조 등에서 제품 디자인 과정에서 있었던 고민의 흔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또 소체 여기저기 들어간 동력선은 예쁜 옥색 연질 파츠로 넣어주었고, 빔사벨이 이따구로 들어있기도 했던 시절 나온 제품임에도 이렇게 세련된 형태로 조형된 이펙트가 들어있는 등 여러모로 흐뭇한 요소가 많은 제품입니다. 스티커는 모노아이 부분과 백팩 카메라에 사용되는 것이 전부로 일부 미흡한 색분할을 커버하는 스티커는 들어있지 않지만 워낙 조형이 잘 나온 제품이라서 디테일한 색분할이 아쉽지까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립된 부품들을 봅시다. 머리 부분은 모노아이고 뭐고 아무런 기믹도 없지만 접합선 없이 깔끔하게 붙은 뚜껑 부품에 연질로 나온 블레이드 안테나까지 예쁜 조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만 주둥이 부분을 얼척없이 좌우로 쪼개놔서 접합선이 완전 선명하게 보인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상체 부분은 어찌 보면 자프투 개 같기도 하고 또 어찌 보면 기라도가 같기도 한데요. 단단해 보이는 몸체 뒤에 달린 듬직한 백팩과 컬러 포인트로 들어간 동력선 디테일이 아주 좋습니다. 다음으로 팔입니다. 양쪽이 다르게 생긴 마라사이의 디자인에 맞춰 어깨장갑의 모양이 완전히 다르게 나왔고요. 오른쪽 어깨 쉴드는 접히는 가동 기믹과 함께 설정대로 안쪽에 빔사벨 두 자루를 끼워둘 수 있습니다. 팔 부분의 가동률은 그다지 좋지 못하지만 대신 손 부품의 디테일에 무척 신경을 써준 느낌으로 약간의 표정이 들어간 특이한 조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손은 자연스럽게 편손을 넣어줬고 오른손은 약간 비스듬하게 나온 쥔손과 총 잡는 손을 넣어주었습니다. 허리 부분도 구조가 독특한데요. 프론트 스커트뿐 아니라 백 스커트도 어느 정도 가동이 되는 희귀한 기믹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려고 하면 다리를 뒤쪽으로 쭉 찢어볼 수는 있겠는데 사실 별로 쓸 일이 없는 기믹이 될 것 같긴 하네요.
다음으로 다리 부분은 바깥쪽으로 드러나는 버니어부터 겹겹이 둘러진 장갑까지 마라사이의 특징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역시 가동률 자체는 그닥인 편인데 다리 부분의 중량감과 밸런스가 좋아서 완성했을 때 전체적인 조형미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무기는 빔라이플이 들어있는데요. 설정상으로는 하이잭에게서 물려받은 것이지만 정작 하이그레이드 하이잭에는 들어있지 않았던 신규 조형이었고요. 전반적인 조형은 무난하게 나왔고 하이그레이드 치고는 희귀한 카트리지가 분리되는 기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이그레이드 UC 마라사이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부품이 적어서 조립도 간단하고 어렵거나 복잡할 게 없는 상쾌한 건프라였는데요. 그럼에도 조형이 무척 잘 나와서 완성한 다음에 만족도가 무척 높은 제품입니다. 어찌 보면 건프라보다는 완성품을 구입했을 때와 비슷한 종류의 만족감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 저렴한 가격에 멋진 조형을 가진 지온계 양산기 건프라를 만들어 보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작품 자체의 인기도 어쩐지 적은 편이고 등장 장면도 사실상 이게 다라서 건프라가 나올 가능성은 전혀 없어 보이지만 개인적으로 더블 제타에 등장했던 회색 버전 마라사이가 제품으로 나왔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